오늘도 화창한 날씨네.
날씨는 좋아요.
행님, 행님,
예.
화창한 날씨에 마음껏 경치를 감상하세요.
예.
감상하시죠? 어떡하지? 경고등이 오고 소리까지 나네. 모허절벽 전망대 가는 길인데 이거 큰일 났네.
어, 유엔지.
모허절벽은 무료가 아닙니다. 자연이어도 주차비랑 계산을 하네요. 얼마? 십오 유로 일 인당.
어, 우리는 또 십오 일 되네.
십오 유로 계산하고 주차하고 볼 수 있네. 이십사 시간 주차할 수 있고 여기 camper van 옆에 세우라고 하네요. 모허절벽 왔어요. 조금 옆쪽만 찍어주세요. 와, 모허절벽 왔어요. 참 자연이 주는 신비함.
음, 뭐 절벽에 도착했어요. 아, 이거 약간 역감이라도 풍광이 엄청 예쁩니다. 우리도 이거 비슷한 풍광을 워낙 많이 봐가지고.
왜 삼백육십 도 view는 아니고, 왜 아, 이 고현정이가 나온 드라마를 여기서 찍었다고 하는데 제목은 모르겠어요.
<laughs> 백팔십 도 view는.
저기는 모허절벽을 볼 수 있는 전망대인데 옛날 지주들도 세웠다고 하던데, 어, 어, 사랑하는 여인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모르겠어. 보이기 위해서 모허절벽이 잘 보이는 성벽 같은 걸 지었다고 그러게요.
길 가나 바람을 피할 수 없다. 좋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비가 떨어지는데 절벽 보여요.
절벽 안 그 절벽 저쪽인데.
어, 절벽 보여요. 아니, 저기도 보여.
네.
이 단?
네.
이 단?
네.
오,
당신 몇 단이야?
No.
일 단이에요, 일 단.
네.
일 단.
일단 오케이, 괜찮아요.
일 단. 어, 그러니까 이 단 다음에 일 단이야.
일 단 다음에 이 단이에요,
네.
어, 괜찮아요.
이 단. 제일 맛은 구 단.
아, 아유, 우리 저기 비디오 남기거든요.
네. 어, 괜찮아요.
그래서 너무, 어, 이상적이네.
응.
이상, 이상해 아니요.
어, 인상적이네.
인상,
Very
어,
impressive.
impressive.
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사진도 잘 찍으시고, 태권도도 잘하고,
오케이. 네.
어이구, 이 단 같으면, 어이, 많이 하셨대.
한국말 너무 잘해.
어, 그렇네요.
네.
아,
어.
감사합니다.
아, 여기서 시범 보여줄 수 있어요?
아이, 안 돼.
창피해요?
지금 안 돼, 안 돼. 옷을 지금 안 돼.
다시 말해.
시범 보여줄 수 있어요?
아, 안 돼, 안 돼.
시범 보여줄래요?
아,
시범 몰라?
어, demonstration.
지금 몰라. 응. One,
Demonstration.
예.
two, go.
지금!
아, 지금, 아, 지금.
아, 괜, 아, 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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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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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아니야.
혼자 왔어요?
혼자? 아니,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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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여기, 어, 몰라.
친구 있어요? 몰라.
어디야?
어, 근데 수준이 높다.
근데,
텍사스.
do you live in Seoul now?
Intermediate. 어, 아들, 딸 서울에 있어요.
Seoul? Do you live in Seoul?
네, 서울.
아,
Okay.
우리는 서울 아니고, 어, 진주.
진주.
진주 몰라?
어, 부산 근처.
음.
부산 몰라.
부산 근처.
부산. 네.
부산 근처. Near 부산.
절대 갔어요.
안
아,
아, 아니, 서울, and then the beach.
갔어요. 어.
아,
Beach. Beach.
어, beach. 서울 어디 beach?
인천?
아니, 아니, 인천, 아니,
제주도?
인천. 어, 제주.
몰라.
제주?
제주.
사진 있어요.
사진 있어요. 아, 재밌다. 아, 재밌다.
Korea.
아, 코리아 있네.
어, 왜, 왜 없어?
맨 위에. 왜 없어?
왜? <laughs>
어, 여기.
<laughs> 어, 오, 어, 북촌.
아, 궁궐이네.
네.
응.
어, 덕수궁.
어, 어, 어,
서울, 음,
음,
서울이네.
음, 어, 삼성 museum 갔어요.
삼성 museum.
음, 음,
음.
아, 와, 사진
음. 오케이.
음, 나, 진짜.
진짜 많다. 와, 근데 한국말 어려운데 진짜 잘한다.
음. 어, 마포구, 아, 서울, 서울.
어, 서울, 어, 어.
음, 서울이야.
Where's the beach? Oh.
Beach. 무슨 beach지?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름 뭐지?
어, 친구, 엄마, 아빠, 여기.
어, 살아요.
여기, 여기에 집.
음, 예당지 수지네.
어, 여러분. 어, 알아요.
예천, 예당지.
예, 아,
응.
예.
예당지.
어, 어, 예당지 수지.
음. 아, 지금 한국 친구 있어요?
한국, 아니, 아니, 아니.
예당호.
아, 친구, 네, 네.
한국 친구 있어요?
어, no, 친, 예, 예.
Korean friends?
그럼,
오.
음, 그거 먹네.
어, 태권도.
태권도 친구.
예.
음, 음.
아.
이거네, 수제비 먹네.
네.
<laughs>
아, 수제비 먹고 싶다. I miss 수제비.
음, yeah.
아.
어, 오케이, beach.
어. Beach.
음,
강원, 강원,
어, 여보. 강원.
강원도, 아,
강원 가서.
아, 동해 beach.
속초나 강릉인 같다.
아, 너무
너무, 예, 너무 예뻐요. 음, 음.
아, 예.
예뻐요. 아, 이름 뭐예요?
음, 음식, 물, 이름?
이름 뭐예요? 어.
파스,
띠오, 띠오입니다.
띠오.
디아비나.
띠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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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이.
띠오, 띠오. 아, 띠오. <laughs> 잘한다.
진짜, Theodora.
아, 띠오도라.
네, 음, 음.
아, 오케이, 띠오. Your real name is 띠오.
Theo, Theodora, full name.
어. Full name, 띠오도라.
Full name, yeah.
음,
어떻, 어떻게, 어떻게 한, 아, 어떻게 영어 알아, 알아요?
띠오도라. 어. 영어, 어, I'm practicing, I've been practicing English to travel around the world.
어떻게? Okay. Oh, really?
Yeah.
So you come to Ireland and so to learn English. So you know
아, no, no.
어, 어.
English because you want to go to Ireland.
아, no.
Ireland, uh, not only Ireland, uh, another Europe, and uh, next, uh, next uh, two years later, U S travel.
Where? Mm-hmm. Okay, 언제? Oh, 갔어?
언제? 어, no, no, plan, plan.
Oh, when? Okay.
어, 뭐지, 여보, 그 말이야. 월드컵.
음, 뭘까?
World Cup, FIFA World Cup.
월드컵.
어,
어, 월드컵.
Oh, that's in Texas.
다음, 어, 텍사스.
You will, oh, you will, we will be, uh, visit, uh,
네. 네.
텍사스, 월드컵 다음.
uh, World Cup.
In two years.
월드컵 다음.
No, no, one year.
응, 어,
One year, one year,
One year is World Cup.
어, 그, 어,
one year, yeah.
카카오톡 있어요?
Yeah?
Yeah? Okay, you 카톡 me next year.
카톡.
I live in Texas.
Really?
네.
Oh, WhatsApp friends?
그럼
WhatsApp 친구 할까요?
아이,
Do you have a WhatsApp?
친, 아, 네, 네.
카톡. 카톡.
카, do you have 카톡? 카톡?
카톡, 네, 네.
어, 잠깐만. 절대.
했어요. 절대 했어요.
<laughs> 그래, 그래, 절대.
네, 네.
오케이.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어, where is your mom?
어, 몰라요.
몰라요.
엄마 몰라요.
어. 오케이.
오케이.
뛰어돌아. I remember you.
다, if I if I see you 다시 다시 봐요.
I remember. 다시 봐요. 다시 봐요.
I will show you my family.
Yeah. Okay. Yeah.
My mom has yes, yes.
Introduce me. Yeah.
My camera.
Uh, where is camera?
Cute. 너무 귀여워.
어. 아.
Watch. Look. I'll record. I turn it on. 조금 it's off. Now look. Wow. See? It's a little video.
Professional.
I know. My job is is marketing.
어. Marketing.
Yeah, yeah. So, mm, mm, 네.
어,
Okay. I'm going to go find my parents.
아, yes, yes, yes.
Okay? Okay?
내 사랑 우리 연지 모허절벽 왔어. 우리 연지가 보고 싶어하는 경치 어때? 나중에 연지도 와.
아,
<laughs> 무슨 막걸리 마시는 그런.
이게 러시아 꿀에다가, 어?
어, 어,
아일랜드 물에다가, 어?
어, 어.
스코틀랜드 얼그레이를 섞은 거야. 먹어봐봐.
오, 다국적 차네.
응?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홍차가 아니고 다국적 차.
<laughs> 어, 어, 음, 어, 러시아 그 먹고, 그 꿀, 꿀하고, 스코틀랜드산 얼그레이 차하고, 아일랜드 물을 끓여갖고 이거 같이.
마셔볼게요. 진짜, 아, 이 자연보다 차가 더 훨씬 감동이다.
아, 좋지.
<laughs> 아, 이 모허절벽 전망대를 바라보며. 아, 아유.
그냥 풍경 좋잖아. 정말.
나 안 보고도 엄청 잘 잡는다, 각도.
음, 잘 하고 있어.
잘 나오고 있지? 나 완전 감이 그냥, 그냥 뭐, 완전 막 그냥 손에서 감각이 그냥 안 봐도 알 수 있어.
어, 퍼펙트하네.
피사체를.
있네.
와, 저기 뭐 절벽도 절벽이지만 저기 보면은 납작하게 된 게 섬입니다.
저 등대도 있고.
야, 여기 사람이 살고 있네. 집이 있네.
응, 집 있죠. 등대도 보이잖아.
아, 아, 이제 모허절벽 많이 감상하고 쉬었다가 점심 먹으러 주차장으로 가요.
점심 먹고.
이 주차장은 이십사 시간 되기 때문에 여기서 뭐 차박을 하루 해도 될 듯 합니다. 아, 뭔가 했더니 여기 명상하는 곳이네. 야, 명상하고 싶으면 여기서 하고 가나 보네요. 서양에는 우리보다 더 명상이 발달됐다 하는, 하더니 진짜네. 이제는 리셋을 시켜도 깜빡거리네. 어떡하지?
성산 일출봉 같다 진짜, 그죠?
음.
저 보이는 아까 저 섬이었죠.
저도 섬이지.
아까 보이는 게.
저쪽에 저 좌측에 보여.
에, 납작하네.
응, 저쪽 저기.
가파도보다 더 납작하네.
저 좌측에 있는 저기.
저 물이 뭐 들어올 것 같아. 그죠? 어? 물에 잠길 것 같아.
저 저쪽에도 절벽 있잖아.
음, 음.
저가 골웨이지도 모르겠다. 골웨이 우리 절벽도 봤잖아.
음.
골웨이 쪽일 수도 있어. 만을 따라서 우리가 뺑 돌았어.
아, 이 납작한.
저기 골웨이 쪽일 수도 있어.
어.
글쎄야.
정말 납작하다. 아, 봄 날씨다. 따뜻해. 이렇게 따뜻할 수가 있나. 아, 건물이 컬러풀하다. 아일랜드. 시가지를 지나요. 가끔씩 이렇게 작은 마을을 지나가는 게 볼거리가 있더라. 아, 가게가 컬러풀하다. 에스니 티몬이라는 동네랍니다. 여보. 베이커리 빵돌이 빵집이 보이지? 에스니 티몬이라는 마을을 지나가네. 오늘은 하늘을 볼게요. 하늘이 이렇게 예쁠 수가. 구름이 뭉게뭉게 포실포실. 이렇게 따스한 봄날처럼 아지랭이가 올라올 것 같네.
내는 기겠지.
아니, 유료인 듯한 톨게이트가 나왔어요. 아일랜드 유료도로 있었나요? 처음이죠.
어. 이 뭐야?
호호, 돈을 내라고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 거 같은데?
어, 지나가 봐요. 뭐라고 할지. 딱 막는데? 막았다가 올려주나?
응.
어머, 이럴 수가. 돈을 내야 되나? 카드 준비해야 되나?
응.
잠깐만.
이 사람이 아니고 저기, 저기 자동으로 나오네.
아유, 자동으로 계산돼. 사람은 없어?
그럼 한, 저 앞에 하는 거 봐봐.
응. 어, 되드나?